Uzbekistan Bomi Finance Center 업무 진행 상황에 대한 인수인계 내용을 전달하겠습니다. 현정우 대리는 우선 전체 우리 회사에 가고자 하는 방향이나 큰 그림에 대한 내용을 현정우 대리가 먼저 머릿속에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리고 현지인 스태프들에게 또는 우리 현장 직원들에게 그 내용이 정확하게 좀 전달이 되었으면 해요. 지난 일주일 동안 내가 느꼈던 거는 아직까지 우리 직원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단편적인 일들에 시간들을 쓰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우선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우리 회사의 궁극적인 목표는 Uzbekistan에 우즈벡화되어 있는 건설회사를 만들어서 우즈벡 경제 발전에 기여하겠다. 보미건설이 궁극적인 목표는 그겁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Finance Center를 하는 거고, 그 Finance Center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 현지 Uzbekistan에서 필요한 지식이나 정보들을 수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파악하고 있는 내용들은 꼭 이 현장 하나에만 적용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루어질 큰 변화에 밑거름이 된다는 생각으로 집중해서 준비 작업에 임해 주시면 합니다. 우선 현장 작업과 사무소에서 이루어지는 행정적인 절차들, 공무 업무들이 있는데, 현장 업무가 조금씩 진행되는 것에 반해서 좀 더 복잡하고 민감한 사무소에서 진행해야 될 업무들이 그다지 이렇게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통관문제라든가 기술조건서, 그 외에 지반조사라든가 이런 우리가 우선적으로 이미 지연이 되어 있는 일들을 단계 단계 차곡차곡 진행을 해야 되는데, 뭐 daily report나 아니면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소소한 일들에만 관심이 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내가 이번에 결정한 거는 우리 현장 직원들은 2주 동안 휴가를 보내고 아부바크르까지 본사에 들어와 사무실로 들어와서 그동안 지연된 작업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follow 하는 걸로, 그리고 우리 다른 스태프들도 너무 단편적인 일들에 관심들이 많은데 좀 더 큰 틀에서 움직여야 되는 일들에 집중할 것을 다시 한번 내가 요구했습니다. 먼저 통관의 경우에는 첫 번째 컨테이너는 지난주 금요일 날 최종 서류들을 다 접수를 했고, 아크발 그리고 그 관련된 부처의 국장이 이번 다음 주에 комиссия 위원회를 열어서 우리 첫 번째 컨테이너에 대한 관세 면제 승인 여부에 대한 여부를 결정할 거라고 하고요. 아마 빠르면 한 수요일 정도에 나올 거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서 첫 번째 컨테이너는 그 창고에서 현장으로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컨테이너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불가 의견을 우즈 엑스페디처로부터 받았는데 아직 그거를 이슈화 시키지 않았어요. 다만 우리 전략은 두 번째 컨테이너에 들어가 있는 excavator가 나와야 우리는 공사를 시작할 수 있다. 우리 장비가 여기 있는데 굳이 우리가 왜 돈을 들여서 다른 장비를 임대해서 쓰냐. 그 면세 적용을 최대한 빨리 해달라. 그래야 우리가 착수할 수 있다. 이 기본적인 컨셉을 가지고 있답니다. 만약에 그것이 지연된다면 우리 공사 자체도 지연이 되고 그에 대한 책임은 우즈벡 정부와 보미건설이 같이 가져간다는 전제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두 번째, 기타 장비들에 대한 반입에 관해서 아크바르가 얘기한 거는 세 가지 다른 차이가 있어요. 하나는 특수 장비 같은 경우는 관세 면제 승인, 사전 승인 없이 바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거. 예를 들어서 배체 플랜트라든가 보링 장비 또는 crusher라든가 특수 장비들. 우즈벡에서 생산되지 않는 것이 명확하고 또 당분간 생산될 가능성이 없는 장비들은 바로 구입해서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본사에서 관련된 작업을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장비의 사양에 따라 가지고 통관 사전 승인이 필요한 게 있고 필요 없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payload 같은 경우는 5톤까지는 우즈벡에서는 뭐 통관에 필요한 절차를 사전 절차를 거쳐야 되거나 만약에 그걸 넘어가는 장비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들여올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이 있으니까 그 리스트를 아지즈가 지금 갖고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고 관련돼서 우리 구매팀하고 협의해서 진행될 겁니다. 세 번째는 우즈벡에서 생산되고 있는 장비들인데 이런 장비들은 기술적인 또는 품질에 관련된 특별한 증빙 자료가 없이는 사전 승인 자체가 힘드니까 미리 좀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고, 또 뭐 어떤 장비에 따라 가지고는 그 통관세가 150% 뭐 엄청나게 높은 것도 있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가져올지에 대한 전략은 본사 구매팀하고 제가 협의해서 진행할 겁니다. 두 번째로 면세 리스트의 경우에 한 번에 전체를 다 만들 수는 없는 것은 명확한 사실이고요. 우선은 HS 코드라든가 다른 구체적인 가격이 없이 그냥 그 항목, 그 품명 자체만 가지고 리스트를 지금 아지즈가 만들고 있어요. 아지즈는 지금 마감 자재에 대한 리스트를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우리가 진행을 하고, 또 하나는 장비들에 대한 리스트는 지난주에 아크바르와 협의를 통해서 가부에 대한 어느 정도 의견을 받았습니다. 법인명에 관해서는 그 개발청과 타쉬켄트 시청이 법제처 쪽에 공식적으로 레터를 보낸 상태고, 시청은 중립적인 입장에서 보냈고 개발청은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내놨어요. 그래서 그 투자부 차관에게 관련해서 협조를 요청했고, 길면 3주 내에 결정이 나올 것 같아요. 가설사무소는 지금 2주 동안 현장 인부들이 휴가를 갔다 왔을 때쯤부터 바닥 정지 작업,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포크레인이 준비가 된다면 더 수월하겠지만 지금 정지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디자이너 수배를 했는데 그 디자인을 통해서 개략적인 디자인 컨셉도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설 사무소는 Uzbekistan에 있는 현장 사무소 중에서 최고의 퀄리티로, 물론 가성비를 감안한 상태에서 최고의 퀄리티로 짓겠다라는 게 우리의 기본 전략이고요. 그리고 지난주 현정우 대리가 출국한 다음 토요일 날 현장에서 출입구 쪽에 그 굴토 작업을 하는 진행 과정에서 고압 케이블을 손상을 시키는 바람에 뭔가 정부 전력청 쪽이랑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부바크르가 전력청에 가서 그쪽에서 뭐 벌금으로 보고하는데 뭐 1,400만 원 숨이고 현금으로 되면 300만 원 숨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해서 내가 관련된 증빙 자료를 만들어라, 본사에 보고하기 위한. 그래서 사진이라든가 아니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현황 보고를 상황 보고를 해라고 했는데 책상 위에 페이퍼 한 장에 아부바크르 작성한 경과 내용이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 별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사고가 있었던 건 사실인데 벌금 부과에 관련돼서는 나는 아부바크르의 행위 자체도 이게 명확하지 않아서 그냥 홀드 시켜놓고 있어요. 관련돼 가지고는 뭐 정부에서 벌금이 나오면 그때 다른 조치를 취하고, 만약 벌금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뭐 다른 의도가 있었던 걸로 저는 파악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콘크리트 생산에 필요한 골재 채취를 하려면 최소한 3개월, 내 생각에는 준비 작업까지 포함하면 5개월 정도까지 시간이 필요해요. 자원공사에서 추천해주는 골재 채취장들에 대한 샘플 테스트를 우리가 시험실을 통해서 해야 되고, 그래서 한 군데를 정하고 난 다음에 그 샘플들을 한 군데를 정하고 난 다음에 그 후속적으로 타당성 검토를 공식적으로 관계 면허기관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개발 허가를 받게 됩니다. 그런 절차가 너무 오래 걸려서 골재 채취가 굉장히 크리티컬한 상황에 놓여 있고요. 상하이 건설에서 우리가 만드는 콘크리트에 대한 구매에 대한 의견들이 좀 있어서 얘기를 나눴는데, 우리 회사가 콘크리트를 만들어 본 경험이 없다 하면 그 콘크리트를 쓰는 것이 자기네들한테 risky하다, 약간 위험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콘크리트 만드는 작업에 대한 준비도 굉장히 철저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상하이 건설은 철근을 러시아에서 가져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상하이 건설은 지금 파일이 장비 총 6기를 가지고서 하루에 24개 24시간 작업, 산수적으로 계산하면 약 40일 정도에 1024개의 파일이 길이 50m 작업이 완료될 걸로 알고 생각을 하는데, 현지 엔지니어의 입장은 한 3개월 정도 여유있게, 그 우즈벡의 건설 환경도 다르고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한 3개월 정도 안에 끝낸다는 목표로 움직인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장비 작업, 그 파일 작업을 하는 그 리딩 엔지니어가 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어제 필요하면은 우리 회사가 작업하는 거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나 어떤 그런 내용들을 공유를 하겠다, 도와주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했고, 이후 그 샹하이 건설이 작업하고 있는 내용도 아주 구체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 장비의 성능이라든가 그 사람들의 작업의 효율이라든가 그런 걸 잘 지켜보고 우리가 똑같은 작업을 할 때 우리가 뭘 미리 준비를 해야 될지 또는 그 장비를 우리가 인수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장비가 다 사용이 된 이후에 본국으로 회수되는 게 아닌 것 같으니까 그런 것도 감안해가지고 좀 면밀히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가설 하수 배관 같은 경우에 우리 부지 게이트 1번과 2번 사이에 맨홀이 있기 때문에 그 루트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얘기를 전달했어요. 우리 지금 그 현장에는 기존에 있는 고압 케이블을 피해서 아부바크르가 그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부바크르와 협의해서 follow 하면 되고, 그리고 영국 가스와 전기를 지금 상하이 건설은 지하에 설치하는 게 공간이 부족해서 지상에 설치하는 거를 보일러라든가 변압실, 수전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지상에 설치하는 걸 고려하고 있는데, 보일러나 이런 구체적인 장비 같은 경우는 공유가 안 되지만 변압 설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대지와 상하이 건설 대지 경계 부분에 설치를 해서 공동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계획이 되는지 제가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부분은 상하이 건설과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사카뱅크 건물은 지금 엘리베이터가 10대 26층 건물인데 바닥 면적이 1700 square meter, 한 층에 상주 인원이 한 130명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해요. 전체 연면적이 46,000 정도니까 우리보다는 좀 작은 규모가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전반적으로 제가 미팅했던 어떤 사람들이 투자부 차관, 그리고 상공회의소 의장, 건설부 국장, 그리고 우즈가식 리지의 부사장, 그리고 지진조사 연구소의 담당자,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이너, 아사카뱅크의 공사 감독관, 그리고 통관업체, 현대 엔지니어링의 통관 담당하는 직원들을 만났어요. 만나서 이것저것 확인할 것들을 좀 확인했는데, 먼저 경제부 차관이 4헥타르 땅에 대한 확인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면서 우리가 무상으로 요구를 했는데 무상은 근본적으로 불가능하다. 구체적인 범위나 조건들은 그 세르겔리 구청과 협의 중이다라는 얘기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복귀하면 그 경제부에 있는 디아나나 아니면 샤후르와 계속 이틀에 한 번 정도 계속 확인 작업을 해주고, 회사명 그 변경에 대한, 변경이 아니죠, 유지에 대한 부분, Uzbekistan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대해서는 모든 레터가 아까 말했듯이 법제처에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그것도 뉴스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그리고 차관이 전체 우리 사업에 대해서 면세 요청을 했는데 일단은 불가하다고 명확하게 얘기했어요. 근데 Uzbekistan의 전체 외국인 투자 규모가, 직접 투자 규모가 70억 달러라고 우리나라 돈 한 7조 정도 되죠. 하는데 이거는 여기에는 아마 그 직접 투자도 있고 뭐 아니면 론, 일단 뭐 국제 기금들을 통해서 들어온 돈도 있을 거고, 그래서 약간 성격은 다르긴 한데 그 차관 입장에서는 70억 전체를 해외 투자라고 보고 그 중에 우리 게 있는데 공평한 조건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만 따로 면세 조건 줄 수는 없다라는 의견을 명확히 했어요. 하여튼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우리는 우리 사업이 가지고 있는 우리의 투자의 그 퀄리티를 생각해서 우즈벡 정부 쪽에 뭐 예를 들면 총리 쪽까지 올라갈 수 있는 면세에 대한 요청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 상공회의소 의장은 만나봤더니 상당히 우즈벡 정치계에서 파워가 있는 사람으로 파악이 되고 우리가 어떤 안건이 있을 때 거의 총리급에 올라가기 전 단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카드로 파악이 돼요. 철수 호텔 입찰 관련해서 명확하게 그 전에 있었던 약속이나 그런 부분들은 현재로서는 무효하다라는 의견을 줬고 입찰을 진행하는 걸로 지금 현재 관련된 법적 근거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반조사나 4헥타르 땅에 대한 뭐 협의도 잠깐 있었긴 했는데 건설부 국장 만나서 지금 우리 Bomi Uzbekistan이 아파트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지금 특별계획구역 안에 있는 사업 외의 사업을 하려면 16층 이상 건물을 짓기 위한 특별한 면허가 필요해요. 면허가 필요해요. 우즈벡에서 건설 사업 자체는 면허가 없어요. 일반적인 아파트나 이런 뭐 일반적인 건물들 공사할 때는 별도의 면허 없이 법인 정관에 그 건설업이 있으면 되는 거고, 다만 16층 이상 고층 건물을 지을 경우에 고층 건물의 공사에 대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면허를 취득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서류가 준비되면 열흘 정도 걸릴 거고, 그 서류 목록은 뭐 내강령에도 나와 있긴 하지만 그 국장을 통해서 받기로 했어요. 받으면 시간이 있을 때 조금씩 준비해가지고 면허는 받아놓도록 진행하고요. 그리고 특별기술 조건서도 일부 건설부 국장을 통해서 좀 도움을 받기로 했고, 담당자와 그 통성명을 하고 왔어요. 그리고 우즈가시 그 지반 견적은 뭐 적정한 가격으로 받은 것 같아요. 마지막 받은 거는 세공 50m짜리 세공에 대해서 필요 없는 실험들은 제외시키고 받았는데, 그 계약서가 아직 우리가 요구하는 계약 그 내용들을 반영한 계약서가 아직 안 왔어요. 그 기본적인 내용 변경에 대해서는 그 부사장이 동의했고, 그 계약서 작업이 아직 안 돼서, 그리고 그 계약서에 저기 측량 작업도 추가를 해달라고 요청했으니까 그 내용까지 포함된 계약서가 오면 기존에 받은 견적서하고 같이 협의해가지고 내부 품위를 올려서 지반조사 및 측량 작업을 진행하도록. 이거는 무로도와 아부바크르가 팔로우를 해야 돼요. 지진조사 용역 같은 경우도 우리 계약서상에 우즈벡 정부와 체결된 계약서상에 우리가 이행할 의무가 있고, 또 16층 이상 건물을 공사를 하려면 지진에 대한 조사가 반드시 필요해요. 법적인 행정 절차 때문에. 담당자는 이스마일로프인데 견적 요청하는 메일을 지난주 목요일날 보냈고, 금요일 아직 안 왔는데 아마 내일 정도, 월요일 정도에 올 것 같아요. 그럼 내용을 좀 보고 적정한지 아닌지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한 명 만났는데, 다리아라고 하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를 만났는데, 우리 건물 아래층, 우리 아파트 숙소 아래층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어요. 관련 카탈로그를 보니까 아주 퀄리티가 높아서 가설 사무소의 인테리어 일부 의뢰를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나중에 본건물의 로비라든가 필요한 공간에 대한 인테리어도 뭐 이 친구와 작업이 가능하지 않을까. 아파트의 경우에는 square meter당 인테리어 디자인 비용으로 15불을 받는다고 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오피스는 반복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일부 공간에 대한 디자인만 하고 그 디자인 컨셉을 반복적으로 다른 공간에다가 활용하는 방식으로 하면 되니까 크게 비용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게 잘 돼서 서로가 맞으면 이후에 여러 분야에서 우리가 활용할 가능성이 있는 친구라 만나봤고, 내가 contact은 내가 복귀한 이후에 우리 가설 사무소에 대한 기본 프레임만 캐드 작업을 해서 이 친구한테 전달하면 아마 뭐 견적이라든가 기본 컨셉 같은 거에 대한 제안을 할 거예요. 그리고 통관업체를 우리 지금 릴라이어블 컨설팅 그룹인가 그 우리 현재 컨테이너 두 개에 대한 통관 세관 업무를 진행하는 현지 업체를 만났는데, 우리가 master list를 작업하려면 사실 우리 내부 인원 가지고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 친구들이 어느 정도까지 작업이 가능한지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만났어요. 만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지금 기존에 유사한 프로젝트들에 대한 경험이 많아서 그 경험을 통해서 우즈벡에 생산이 되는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면세를 받았을 때 어떻게 받았는지 그런 것들을 자재별로 좀 정리를 해서 그 노하우를 우리한테 제공해주는 조건으로 우리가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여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첫 미팅에서는 그다지 특별한 어떤 스마트한 면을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미팅 후에 뭐 대략적으로 우리가 어떤 걸 요구하는지에 대한 그 컨셉을 이해를 한 것 같고, 관련해서 고민을 같이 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현대엔지니어링의 성대리라고 지금 master list를 담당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듣긴 했어요. 현대엔지니어링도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와 똑같은 그 상황을 계속 반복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master list를 만드는 업무 자체를 현대엔지니어링이 하질 않고 그 forward 업체들 세웅하고 뭐 현지 local, 글로비스와 같이 진행하는데, 일단 그 master list 업무 자체를 글로비스의 통째로 넘겨줬다고 하고, 거기서 이제 작성된 것에 대한 검토 작업만 현지 직원 2명이 전담으로 해서 작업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대체적으로 지금 우즈벡 정부에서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 가지고 좀 과하게 통관세를 부과하는 항목을 크게 넓게 보고 있다는 그런 의견이 있고, 중요한 거는 우즈벡에서 생산되는 제품이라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가 한국에서 또는 다른 나라에서 구매하는 제품이 국제적으로 인정되는 그 인증서가 있을 경우에 우리 회사가 그 인증서에 부합한 제품을 쓰는 것이 기본 전제라서 우즈베키스탄에 생산되는 제품이라 하더라도 그 인증서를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그걸 쓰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피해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좀 전략적으로 감안해서 지금 면세에 대한 혜택을 우리가 얼마나 잘 활용할 것인지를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사카방크 아까 잠깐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상부에 최상층부에 연회장을 설치한다고 하네요. 결혼식하고 뭐 그런 공식 행사를 할 수 있는 괜찮은 아이디어 같긴 한데 약간 그 오피스의 일반적인 동선하고 좀 혼돈이 되는 부분들이 어떻게 해결될지는 의문입니다. 네 번째로 그 업무 배분에 대해서 우리 현재 있는 직원들 업무 배분 이야기하기 전에 현대리가 여기서 직접 인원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직원들 하나하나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좀 필요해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직원들 중에 누구 하나도 우리 회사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지, 우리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있는 직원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큰 그림 전혀 못 보고 있고 지금 주어진 데일리 리포트 쓰는 거에 가장 많은 시간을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시간이 우리가 사용한 시간에 부합하는 성과를 가져가기 힘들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김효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아마 뭐 좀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여기 관리자가 어떻게 리딩을 해 나가냐에 따라서 그 사람들이 업무를 대하는 자세나 또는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성과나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좀 더 집중해서 직원들 하나하나의 퍼포먼스에 대해서 관심 있게 좀 관리를 해주세요. 현장 직원 2주 휴가 아까 얘기했고, 복귀 후에 가설사무소 관련된 준비 작업 들어갈 거고, 아지즈는 지금 마스터 리스트 아까 마감 자재에 대한, 그리고 1차 통관 관련해서 팔로우 할 부분들 할 거예요. 그리고 무로드는 우주가식이나 지진조사, 뭐 각종 그런 관련된 면허, 그 계약서 작성이나 이런 업무들을 아부바크를 지원해가지고 진행할 거고, 그리고 건설 면허 관련된 준비 작업도 무로드를 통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부바크르는 당분간 현장 작업 시키지 마세요. 현장 작업 시키지 말고 본사에서 지금 기술적인 업무들 관련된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좀 예를 들면은 콘크리트 생산에 관련돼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면 뭐부터 해야 되냐? 골재 또는 시멘트 또는 철근 또는 이제 실험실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들을 아부바크르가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니까 그런 업무들, 그리고 이제 또 아부바크르가 구매 관련돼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분명히 있어요. 장비라든가 가장 많이 알기 때문에 예전에 구매 관련된 업무를 한 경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업무들을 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정확하게 주는 게 필요해요. 현대리가 <clears throat> 아부바크르를 현장의 작업 반장으로 쓰는 것보다 전체적인 밑그림을 그려나가는 거에 사실 아부바크르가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만약에 현장에 아침에 가서 작업 지시를 하더라도 작업 지시를 정확하게 하고 본사에서 근무를 하고 오후에 다시 한번 나가든지 이런 식으로 베이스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면서 현장을 간헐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으로 활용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모르 같은 경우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우리 회사가 대외적으로 어떤 뭐 이미지 자체가 사실 기사가 어떤 복장을 입고 어떤 자세로 말을 하고 하는 것들도 사실 회사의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고모로가 처음에 채용을 할 때 현장의 자재 배달 뭐 이런 일들을 위주로 좀 생각을 했긴 한데 실제로 일을 하다 보면 뭐 그런 일뿐만이 아니고 아니면 뭐 사무실의 일반적인 기사 역할도 하는데 조금 정신교육이 좀 필요해요. 내가 봤을 때는 정신이 없어요 지금. 계속 뭔가를 빠뜨리고 실수를 하고 또는 매너도 그냥 동네 아저씨 같은 매너로 일을 하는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clears throat> 현장에 자재 배달하고 할 일이 있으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지금 고모로가 주로 시간을 쓰는 거는 김효영 사장님이나 또 제가 일을 할 때 서포트를 하는 부분들인데 저 정도의 퀄리티로 뭐 진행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을 시켜서 개선을 하든지 안 그러면 다른 대안을 찾아보든지 둘 중에 하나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만 우리 회사는 우즈베키스탄에서 누구의 영향도 받지 않고 우리 회사가 가고자 하는 일정과 퀄리티와 입장을 가지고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뭐 투자청이나 아니면 상공회의소 뭐 보는 사람들마다 우리 회사의 공사 일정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고 있는데 우리가 우즈벡의 사업을 하지 않을 거라면 지금 내가 얘기했던 일들을 할 이유도 없는 거고 분명히 진행을 하는데 다만 우리의 스케줄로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가지고 가겠다는 거지 옆에서 누가 무슨 얘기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 자체가 변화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야 Uzbekistan의 최고의 건설회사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힘들다고 봐요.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직원들도 소소한 일들 어떻게 보면 본인이 생각하기 중요할지 모르겠지만 회사 전체로 봤을 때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일을 마치 중요한 것처럼 자꾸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단호하게 그게 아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그럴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전체 팀들이 하나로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 현대리가 당분간 혼자 있는 동안에 쉽진 않겠지만 여러 가지 일들 중에 가지치기를 좀 하고 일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거기에 좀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세요. 빠진 부분들은 나중에 추가로 이메일이나 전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